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제가 원래 수요일, 목요일 방송을 했는데 화요일, 목요일 화목하게 방송하고 또 우리 이클이 수금할 수 있도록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화요일날 새벽을 진행하는데 오늘 새벽 말씀은 하나님이 안 보여도 믿고 실감하여라 라는 키워드로 오늘 새벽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어떻게 느끼는지, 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어떻게 실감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이 깨닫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말씀을 통해서 깊이 은혜 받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준비되셨죠? 자, 그러면 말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눈에 보여도 이해도 못하고 심정도 모른다. 약하기도 하고 변심도 많도다. 아멘. 하나님은 눈에 안 보여도 능력이 있으시니 우리의 심정을 다 아시고 도울 것을 돕고 할 일을 해주신다. 그러므로 보이는 사람보다 훨씬 실감이 나는 존재자이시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 그 존재를 다 느끼게 해주시고 마음과 생각으로 알게 해주신다. 네, 다 느끼고요. 다 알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뭐로요? 마음과 생각으로. 느껴보세요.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영과 혼은 육보다 차원이 높으니 우리의 영과 혼으로는 전능자 하나님을 보게 하여 육으로 하나님을 느끼게도 해주신다. 네, 영과 혼으로 충분히 육신까지도 느끼게 해주신다고 하네요. 하나님은 우리가 할 말을 하면 다 들으신다. 눈으로만 안 보일 뿐이지 우리를 다 보고 계신다. 이를 알고 하나님이 안 보여도 믿고 실감하여라. 네, 오늘 말씀, 네, 하나님이 안 보여도 믿고 실감하여라 라고 뽑아 보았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갚는 삶은 역시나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안 보여도 느껴봐야 되고 실감해야 되고 또 은혜인 것을 깨달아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귀한 말씀 명심하시고 오늘도 꼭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안 보여도 믿고 실감하여라. 여러분, 안녕.